님들, 지금 워렌 버핏이 3년 만에 최대 규모로 구매한 종목이 있어. 무려 97억 달러치를 구매했는데, 근데 산 건 애플도 테슬라도 엔비디아도 아니야. 버핏이 산 건 화학회사거든. 옥시켐이라는 석유화학 회사, ticker OXY. 월가 전체가 AI tech에 열광하고 있을 때 버핏은 정반대로 움직였어. 애플 주식은 계속 팔면서 화학회사는 97억 달러나 샀다는 거야. 버핏이 보는 건 뭘까? 답은 간단해. 사이클 저점에서 사라. 지금 화학산업 전체가 사이클 저점이거든. 옥시켐의 올해 실적이 작년 대비 절반으로 떨어졌어. 근데 버핏은 바로 이 타이밍에 샀어. 2026년부터 실적이 회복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valuation을 보면 더 명확해. 옥시켐을 버핏은 엄청 싸게 샀어. tech 주식이 100만 원이면 화학회사는 20만 원인 셈이거든. 버핏은 모두가 비싼 걸 살 때 싼 걸 사라는 원칙을 지킨 거야. 버핏은 여기서 끝이 아니야. 주택 건설사 레너 ticker LEN에 5억 달러, 맥주 회사 컨스텔레이션 ticker STG에 4억 달러, 에너지 기업 셰브론 ticker CVX 추가 매수. 전부 사이클 저점이고 전부 저평가됐어. 버핏이 주는 교훈은 명확해. 모두가 한쪽으로 갈 때 반대편을 봐라. 이런 정보들 정리해서 알려줄게. 구독하고 경제 공부하자.